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좋아하는 찬송이 있고 또 성경 구절이 다 있을 겁니다. 좋아하는 찬송은 오늘 제가 그래서 시편 23편처럼 주 안에 있는 나에게 이렇게 하나 정해서 같이 불렀습니다. 어느 기관에서 좀 조사를 해보니까 제일 좋아하는 찬송이 뭡니까 했더니 주 안에 있는 나에게 제일 많이 선정을 했고, 그 다음에 또 하나가 뭐냐면 지금까지 지내온 것 주의 크신 은혜라. 성경은 아마 시편 23편 말씀이 제일 많은 것으로 나왔습니다. 오늘 아마 이 말씀은 정말 우리가 이 말씀을 읽고 묵상할 때, 마음에 생각할 때 엄청난 영향력을 주고 있습니다. 위로와 평안이 오기도 하고 또 용기와 희망과 믿음이 솟아나기도 하는 것이죠. 그래서 시편을 기록한 지가 한 3000년이 되었는데 가장 많이 애송되어 오는 시가 바로 시편 23편의 말씀입니다. 역사에서 가장 설교를 잘했다는 설교의 황태자 스펄전 목사님은 이 시편 23편을 뭐라고 했냐면 시편 중에서 진주다 이렇게 말할 정도로 위대한 고백을 했습니다. 일제 때 기독교를 핍박을 하면서 많은 목회자들을 감옥에 가두었던 일본 경찰이 한 번은 주기철 목사님을 이제 감옥에 가두고 신문을 하고 고문을 하는데 너무나 괴로워서 그 주기철 목사님은 그 괴로움을 견딜 때마다, 이겨낼 때마다 이 시편 23편 말씀을 간절히 묵상을 해서 그 고문을 이겼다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시편 23편은 다윗의 너무 놀라운 신앙의 고백이 담겨져 있죠. 그런데 오늘 우리가 이렇게 시편을 읽으면서 1절 말씀을 보니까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그래서 시작은 부족함이 없다는 말로 시작이 되고, 마지막 5절 말씀에 보니까 내 잔이 넘치나이다 이런 말씀도 있고, 마지막에 보니까 내가 여호와의 집에 영원히 살리로다 이런 말씀으로 23편 말씀이 마치는 걸 볼 수가 있죠. 그러면 다윗이 무엇으로 이렇게 부족함이 없다고 했을까? 사람은 누구 할 것 없이 아무리 많은 것을 소유하고 꿈을 이루었어도 부족합니다.
뭔가 채워져야 될 것이 있는데 다윗은 왜 이렇게 부족함이 없다고 했을까? 다윗이 정말 부족함이 없어서 이랬을 것인가? 저는 이게 성경을 연구를 하면서 찾은 것 중에 하나가 이 시를 지을 때, 그리고 다윗이 늘 부잣집에서 태어나서 항상 풍족한 삶만 사는 것은 아닙니다. 그의 인생은 굉장히 굴곡이 많았습니다. 우여곡절이 많았어요. 가는 길이 정말 험했어요. 여러분이 아시겠지만 어린 소년 때 블레셋 군대가 쳐들어왔지 않습니까? 골리앗 장군을 앞세워서 이스라엘을 쳐들어와서 모든 군인들과 왕까지 벌벌 떨고 있는데 아버지 이새가 군에 가 있는 형들의 안부를 물으려고 도시락을 싸는데 그 길을 갔다가 골리앗 장군이 이스라엘을 모욕하는 거, 하나님을 모욕하는 것을 보고 참지 못해서 거기서 골리앗과 전쟁을 해서 물맷돌로 이제 그를 꼬꾸라뜨리고 승리를 거둡니다. 물론 하나님의 도우심이 있었죠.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으로 나아가서 그를 꼬꾸라뜨리고, 그때부터 이제 다윗은 사람들로부터 인정을 받고 칭송을 받는 인기 스타가 되었습니다. 그런데 그때부터 참 희한하게도 다윗의 인생에 큰 변화가 와서 고난이 시작이 됩니다. 그 시기였던 사울왕이 사위 아닙니까? 사위. 그런데 그때부터 다윗을 이제 원수로 생각을 해서 그를 추격하고 수많은 군사를 풀어서 다윗을 죽이려고 어마어마한 노력을 하고, 다윗은 그래서 예루살렘 근처에 살지 못하고 때로는 굴 속에서, 때로는 바위 틈에서, 때로는 황무지에서, 때로는 숲풀 사이에서, 더 힘든 것은 이스라엘 땅에 있지 못하고 이방 땅에 가서 미친 체하고 그렇게까지 인생을 참 고난 속에서 한 10여 년을 추격을 받으며 살았어. 어느 날은 말이죠, 사울이 군사를 푸는데 사울의 정예부대 2,000명을 다윗을 잡으려고 풀어가지고 다윗이 있는 집을 포위를 했어요. 포위를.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윗은 조금도 두려워하지 않고 천만이 둘러쳐도 나는 두려워하지 않는다. 그리고 잠을 푹 자는 거예요. 할렐루야. 여러분, 우리 이 퇴계원의 정예부대 무장을 한 군사 2,000명이 지금 이 퇴계원을 이렇게 둘러쌌다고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여차하면 따다다다 총으로 쏴서 나를 죽이려고 하는 그런 상황 속에 있다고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너무 정말 놀랍지 않을까요? 잠이 오겠어요? 그러면 다윗은 하나도 두려워하지 않았어요. 왜? 왜 그랬을까요, 여러분? 여호와가 나의 목자이시기 때문에. 여호와가 나의 목자이시기 때문에 다윗은 조금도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그런 중에 편안하게 맡기고 잠을 푹 자는 다윗의 모습을 우리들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10여 년 동안을 쫓기는 인생을, 그렇게 힘든 인생을 살아가면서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도 수없이 걸어갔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윗은 부족함이 없다는 거예요. 만약에 다윗이 부족함이 없고 참 돈이 많고 권력이 있었다면 시편은 이렇게 달라져야 됩니다. 내가 돈이 많다 보니까 부족함이 없어. 내가 그 권력을 잡아보니까 나는 부족함이 없어. 이렇게 이 시를 기록을 해야 되는데, 시를 기록할 이 상황 속에서 쫓기는 상황 가운데 고난 속에서 이 시를 지었다는 것을 이제 우리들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그렇게 한 10여 년 이상을 쫓겨다니며 살았어요. 그러면 얼마나 힘들었을까? 여러분, 그런데요, 이거 모두가 다 하나님이 허락하신 겁니다. 쫓기는 인생을 살면서 힘들고 어려웠지만 한편으로는 10년 동안, 10년 이상을 그는 영성을, 영혼의 갈급함 가운데 그는 영혼이 더 강해지고 충만한 인생을 만들어갔어요. 할렐루야. 시편을 여러분 한번 읽어보시면 한 150편 정도 되는데 절반 이상이 다윗이 기록한 거예요. 그런데 그 시편을 보면 그 어렵고 힘든 쫓기는 인생, 언제 어떻게 될지 모르는 상황 속에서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다니면서도 항상 그 마음이, 그 영혼이 주님을 향했습니다. 그리고 늘 그 어려운 중에 낙심하거나 절망한 것이 아니라 자기를 지켜주는 목자이신 하나님을 향해서 찬송하고 기도하고 말씀 보고 늘 그 하나님이 계신 성전을 바라본 거예요. 그러면서 다윗의 영혼이 더 강해졌어요.
강해진 겁니다. 그래서 가장 강해지고 크라이막스 때 하나님이 다윗을 이제 불러서 왕으로 세우셔서 이스라엘을 가장 위대한 그 역사의 나라로 만드는 그런 과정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도 여러분, 우리가 인생을 걸어가다가 살아가다가 때로 실패하고 주저앉고 절망이고 도저히 불가능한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은 그것도 헛되지 않다는 것입니다. 그런 중에 오히려 하나님의 능력이 임하고, 그때 다윗은 힘들 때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했습니다. 그래서 때로는 수렁에서 하나님이 건져내시는 체험도 했고, 또 절망에서도 소망을 갖게 되었고, 의지할 수 있는 분은 여호와 하나님 한 분밖에 없고 목자이신 하나님은 한 분밖에 없는 것을 그가 체험을 하면서 더 영적으로 믿음으로 강한 자가 되어서 어떤 시련도 능히 이룰 수 있는 믿음의 사람으로, 강한 또 군대 장군으로, 왕으로 역사에 남는 인물이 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사람은 한평생 누군가를 의지하며 살아갈 수밖에 없는 그런 존재입니다. 오늘 다윗은 여호와 하나님을 나의 목자로 의지하고 살아갔기 때문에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다녀도 두려워하지 않았습니다. 또한 원수들이 그를 대적해도 조금도 두려워하지 않았습니다. 염려하지 않았습니다. 여호와를 나의 목자로 섬기며 살았기 때문에 부족함을 느끼지 못했습니다. 우리 인생은 누구를 의지하기 하면서 살아가야 될까요? 성경은 말이죠, 사람을 의지하지 말라겠어요. 그러나 우리 인생은 누군가를 의지하면서 살아갈 수밖에 또 없는 존재예요. 어릴 때는 부모님을 의지하면서 살아갑니다. 그래서 사람 그 한 번 인자를 보면 이렇게 기대고 있지 않습니까? 서로 의지하면서 살아가는 거예요. 어릴 때는 부모님을 의지하고, 우리 청소년 때는, 젊을 때는 친구를 의지하고, 나이를 먹으면 우리 자식들을 의지할 수밖에 없는 것이 인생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그런 인생을 의지하지 말라고 했어요. 왜? 실망할 수 있습니다. 사람이 말이죠, 가족이라도 좋을 때는 좋은데 안 좋을 때 되면 굉장히 힘듭니다. 또 사람은 언젠가는 쇠약해질 수밖에 없어요. 의지할 대상이 못 됩니다. 재물도 의지하지 말라 했습니다. 권력도 의지하지 말라 했습니다. 그것도 얼마 가지 않아서 사라지고 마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오직 그런 눈에 보이는 걸 의지하지 말고 여호와 하나님 한 분만을 의지하면서 살아가기를 원했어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은 누구를 의지하십니까? 무엇을 더 많이 의지하십니까? 오늘도 살아계셔서 우리 인생을 이끌어 가시고 세상 만물을 주관하시고 우리의 인생의 성공과 실패, 가난과 부유 높이고 낮추시고 하시는 그 죽이고 살리시는 생사화복의 하나님만을 의지하시면서 그분의 뜻을 따라 그분의 인도함 받는 삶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동물의 세계를 보면 살아가는 방식이 세 가지가 있습니다. 사자나 호랑이 같이 사나운 짐승들은 싸워서 세상을 살아갑니다. 소나 말 이런 짐승들은 일하면서 살아가는 것이고, 그런데요, 양이라는 동물이 있어요. 오늘 목자와 양에 대해서 비유를 하고 있는데, 이 양은 아무것도 할 줄도 모르고 할 수도 없고, 그래서 잘 편한 게 쉽게 살아가는 것이 양입니다. 양은 목자가 모든 것을 다 돌봐줍니다. 그냥 목자만 따라가면 되는 것입니다. 양은 호랑이나 사자처럼 싸놓으면 이빨이 있는 것도 아니고, 뱀처럼 독이 있는 것도 아니고, 노루나 사슴처럼 재빠르게 뛸 수도 없는 그러한 존재, 자기를 방어할 수 있는, 자기 혼자 할 수 있는 것이 아무것도 없는 그런 나약한 존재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양이 목자를 따라갈 때, 의지할 때 양은 다른 어떤 짐승보다 편안하게, 여유 있게, 안전하게, 복되게 푸른 풀밭에서 풀을 뜯으면서 물가에서 놀이하면서 때를 따라 목자가 주는 풍성한 양식을 먹으면서 살아가는 삶을 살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본문을 이제 보니까 이런 말씀이 있죠. 2절 말씀을 여러분 보십시오. 그가 나를 푸른 풀밭에 누이시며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는도다. 그가 누굴까요? 여호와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이 자신을, 다윗을 푸른 풀밭에 누이시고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신, 그러니까 하나님이 때를 따라서 좋은 곳으로 항상 인도해 주시고, 그리고 우리에게 영혼의 쉼을 주시고 평안함을 주시고 또 우리에게 잠을 주시기도 하시고 여러 가지 그 다윗의 인생을 책임져 주신다는 것입니다. 3절에 보니까 영혼을 소생을 시켜준대.
여러분, 우리 영혼이요, 때로는 갈급할 때가 있습니다. 우리 영혼이 지칠 때가 있습니다. 영혼이 피곤할 때가 있습니다. 그때마다 소생을 시켜준 거예요. 새 힘을 주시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영의 양식을 통해서 다시 원기를 회복시켜 주시고, 또 공기가 탁한 곳에 있을 때 공기가 좋은 자연의 만물 속으로 인도하셔서 그곳에서 쉬게 하시고 다시 새 힘을 얻게 하시는 그런 삶을 살게 하시는 것이 바로 그분이 바로 여호와 하나님이심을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는 것이죠. 그리고 항상 의의 길로 인도하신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의의 길은 어떤 길이냐? 믿음의 길입니다. 진리의 길입니다. 목자가 없으면 양은 절대로 바른 길을 갈 수가 없어요. 양은 혼자 있으면 길을 못 찾아서 바로 앞에가 보이지 않아요. 그래서 길을 못 찾아서 웅덩이에 빠지기도 하고 절벽에 떨어지기도 하고, 저 앞에 사나운 짐승이면 피하면 되는데 그걸 피하지 못하고 그들에게 잡혀 먹기도 하고, 바로 그렇게 혼자 갈 수가 없는, 살 수 없는 그런 존재입니다. 여러분, 우리도 그렇습니다. 우리가 세상을 살아가는데 하나님의 인도함이 없다면 우리가 어떤 삶을 살아갈까요? 하나님의 말씀이 있기 때문에 우리는 죄악된 길을 잘 가지 않습니다. 우리는 헛된 길을 가지 않습니다. 우리는 옳은 길, 의의 길, 진리의 길, 믿음의 길, 승리의 길, 천국길로 우리가 가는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다윗도 항상 하나님께서 바른 길로 인도했어요. 그것이 바로 여러분 무엇이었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게 하는 거였습니다. 다윗 앞에 얼마나 여러분 원수가 많았습니까? 다윗을 얼마나 죽이려고 애를 많이 썼습니까? 그 중에 특별히 아까도 말씀했지만 사울 왕이었습니다. 어느 날 다윗이 굴속에 피신하고 있을 때 사울 왕이 들어왔습니다. 그때 말이죠, 다윗의 부하였던 아비새 장군이 다윗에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하나님이 주신 기회입니다. 단칼에 쳐버립시다. 여러분, 솔깃할 수 있습니다. 사울왕이 죽으면 다윗의 피신은, 고난은 끝이에요. 고난은 끝입니다. 가서 이제 왕으로 특권을 누리면서 나라를 이끌어가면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다윗이요, 이렇게 말했어요. 하나님이 기름 부은 사람을 우리가 손대면 안 된다. 하나님께 맡기자는 겁니다.
다윗의 원수였던 사울, 하나님 손에 맡겼습니다. 그래서 로마서 12장 17절 말씀 보니까 이런 말씀이 있어요. 아무에게도 악으로 악을 갚지 말고 모든 사람 앞에서 선한 일을 하라. 너희가 원수를 갚지 말고 내게 맡기라. 원수 갚는 것이 내게 있으니 내가 갚으리라. 여러분을 대적하는, 여러분을 미워하는 자들, 여러분에게 도전하는 자들, 여러분이 절대로 미워하지 말라는 거예요. 그럴수록 선으로 갚으라는 겁니다. 그리고 그들의 원수 같은 삶은 주님께 맡기시기를 원합니다. 주님이 갚아주십니다. 아멘. 주님이 갚아주십니다. 우리는 그저 그를 사랑할 뿐이고, 그를 위해 선한 일을 할 뿐이고, 그를 위해 기도할 뿐입니다. 하나님이 갚아주십니다. 그래서 다윗은 사울왕 손대지 않아요. 여러분, 얼마나 지혜로운 사람입니까? 얼마나 의의 길로 가는 것입니까? 이것이 여러분 의의 길로 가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른 길로 가는 것입니다. 이것이 진리의 길로 가는 것입니다. 우리를 미워하고, 우리를 대적하고, 우리를 가로막고, 우리를 핍박하는 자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마지막 시대에는 성도 여러분, 교회를 핍박하고 교회를 미워하고 성도들을 미워하는 사람이 더 많아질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그들을 위해서 원수같이 여기는 것이 아니라 불쌍히 여기시고 긍휼히 여기시고 그들이 하는 일을 알지 못하기 때문에 우리는 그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하나님께 맡겨야 되는 삶을 살아야 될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이 그래서 다윗이 죄짓지 않도록 만들었어. 항상 이렇게 의로운 길로 가게 만들었어. 요셉을 여러분 보십시오. 얼마나 고난이 많았어요. 17세부터 종살이를 하면서 말할 수 없는 고통을 겪지 않아요? 그런데 바르게 살아요. 하나님 앞에 살아요. 코람데오예요. 하나님 앞에서 의롭게 살아요. 의의 길을 항상 걸어가요. 죄를 짓지 않아요. 보디발의 아내가 유혹하도 그것을 뿌리치고 그래서 억울하게 감옥에 갑니다. 의의 길이에요, 여러분이요. 그게 의로운 길이고 진리의 길입니다. 고난이 와요. 우리가 의로운 길로 가고 진리의 길로 가고 믿음의 길로 걸어가다 보면 우리에게 고난이 오고 우리 앞에 원수가 있고 힘든 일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를 더 좋은 길로 인도하여 주십니다. 다윗이 그래서 사울왕과 원수가 되지 않았어요. 요셉이 감옥에 갔지만 본인은 힘들었지만 여러분 그 감옥을 통해서 애굽 나라의 바로 왕이 꿈을 꿨는데 그 꿈을 그 나라의 박사들이 또 뭐 그 지도자들이 아무도 해몽을 못할 때 감옥에 있는 요셉을 통해서 꿈을 해몽함으로 인해서 그걸로 인해서 애굽의 총리가 되는 역사가 일어난 줄로 믿습니다. 이것이 여러분 의의 길입니다. 의로운 길로, 믿음의 길로, 선한 길로 갈 때 힘든 일이 있고 어려운 일이 있지만 하나님이 우리를 더 좋은 길로, 더 복된 길로 인도하신다는 사실을 꼭 기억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가 이렇게 의로운 길을, 의의 길로 가다 보니까 많은 어려움이 와요. 그래서 오늘 4절 말씀을 여러분 보십시오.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이런 말씀이 있어요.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는 죽음의 사선입니다. 위험한 길입니다. 언제 죽을지 모르는 길입니다. 얼마든지 여러분 인간의 힘으로, 다윗의 힘으로 해결할 수 있었어요. 그러나 자기가 하지 않습니다. 하나님께 맡겼습니다. 하나님이 하시도록 했습니다. 그러니까 고난이 왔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다윗을 외면하지 아니하시고 항상 해가 와도 그는 해를 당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막아주시고, 하나님이 지켜주시고, 하나님이 붙잡아주시고, 할렐루야, 다윗을 이렇게 도와주셨어요. 어려움을 당할 때마다 목자이신 주님께서 지팡이와 막대기로 다윗을 보호하시고 안위해 주시고 위로해 주시는 그러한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의의 길로 걸어가는 자에게 하나님은 반드시 상급을 허락해 주시고 이제 그 복을 허락하시고 언젠가는 틀림없이 그 행한 대로 갚아주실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이렇게 의의 길로 걸어갔을 때 원수가 많고 또 위험한 일이 많았지만 그런 원수 앞에서 하나님께서 상을 차려주시고 그리고 기름을 부어주시고, 그래서 결론이 뭡니까? 내 잔이 넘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원수 앞에서 의의 길을 걸어가는 성도를 높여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지켜줍니다. 오히려 상을 차려준다는 말은 상을 주신다는 겁니다. 너는 의로운 길로 걸어왔구나. 너는 원수와 대적하지 않고 선한 일을 했구나. 그래서 내가 너를 높여주고 내가 너에게 상을 차려준다. 그래서 오늘 본문에 보면 내 잔이 넘친다는 이 말 속에는 여러분, 예수님의 고난의 십자가의 잔이 아닙니다. 여기에 내 잔이 넘친다는 것은 재물입니다. 재물. 다윗은 하나님이 재물로 크게 축복해 주셨습니다. 여러분에게도 하나님이 재물로 크게 축복해 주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다윗은요, 그 예물을 가지고, 그 재물을 가지고 어떻게 사용하려고 했을까요? 하나님의 성전을 건축하려고 했어요. 얼마나 여러분 예뻐요. 하나님이 보실 때 하나님이 물질로 축복해 주셨는데 그건 자기를 위해서 쓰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교회를 세우려고 하나님 나라 위해서 사용하실 때 하나님이 너무 기뻐하셔가지고 감동을 먹으셨어요. 그런데 전쟁에 피를 많이 흘려서 다윗은 성전을 건축하지 못했지만 아들을 통해서 성전을 건축하게 하고 다윗의 이름을 높여주시기로 하고 다윗의 후손들이 다 왕이 되는 그런 축복, 어마어마한 축복을, 약속을 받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넘치는 삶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하나님이 여러분의 삶에, 여러분의 가정에 정말 넘치도록 재물을 허락하시는 그러한 은혜들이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마지막으로 다윗이 이런 고백을 했습니다. 6절 말씀 하반절에 보니까 내가 여호와의 집에 영원히 살리로다. 다윗은 지금 쫓기는 삶을 살고 고달픈 인생을 살아가지만 항상 그 마음은 언제나 주님을 바라보는 삶을 살았습니다. 천국을 바라보는 삶을 살았습니다. 여기 여호와의 집은 오늘 여러분이 앉아있는 이 교회를 상징하기도 하고 하나님이 계신 천국을 상징하기도 합니다. 여호와의 집에는 여호와 하나님이 계십니다. 솔로몬이 성전을 건축하고 났을 때 이렇게 찾아오셔서 솔로몬에게 말씀했습니다. 내 눈과 내 마음이 항상 여기 있으리. 오늘 이 자리에도 하나님의 마음과 눈이 이곳에 임하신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여기서 기도하는 것을 다 들어준다겠습니다. 여기서 회개하는 것 다 용서해 주신다겠습니다. 그렇다면 여러분은 지금 하나님이 계신 집에서 하나님이 함께 하심을 여러분이 체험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이 땅에서의 삶을 마감하고 영원한 집, 죽음이 없고 눈물이 없고 고통이 없고 아픔이 없는 그 영원한 천국 여호와의 집에서 영생 복락을 누리는 그런 소망을 가지고 날마다 살아가시는 성도님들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오늘 이 다윗의 고백이 여러분의 고백이 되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여호와 하나님을 나의 목자로, 나의 주인으로, 내 인생의 인도자로 여러분이 고백하고 섬기고 그분의 뜻을 따라서 그분 말씀에 순종하고 나아가심으로 다윗이 고백하며 인생의 삶에 복된 삶을 살아간 것처럼 여러분의 삶에도 이 험난한 세상 가운데 부족함이 없는 삶, 철철 넘치는 삶, 늘 의의 길로 인도하시는 삶, 그리고 시원한 물가로 인도함 받고 영원히 소생하는 그러한 삶, 천국에서 영원히 사는 삶, 이 삶을 우리 성도님들 다 살아가시기를, 날마다 그런 소망을 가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시간.